안녕하세요. 법원회생위원 출신 회생파산 전문 법무사 최옥환입니다. 지난 2022년 9월 5일 서울회생법원과 서울지방변호사회 간담회가 있었는데요. 그날 간담회에서 나온 법원의 요청사항 중 신청 대리인이 개인회생 절차 신청 과정에서 주의할 몇 가지 사항 중 사실조회 신청을 할 경우에 주의해야 할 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할 때 채권자의 주소는 어디에 기재를 하면 되나요?
개인회생을 신청을 할 때 채권자의 주소는 이제 채권자 목록에 필수로 기재를 해야 되는 사항이거든요. 개인회생 절차 개시 결정이 나면은 법원은 지체 없이 채권자들에게 송달하도록 법에서 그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만약 채권자의 주소를 알지 못하거나 부정확한 주소를 기재하여 신청서를 접수하면 어떻게 되나요?
만약에 채권자의 주소를 알지 못하거나 부정확한 주소를 기재해서 신청서를 접수하면은 법원으로부터 주소 보정명령이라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경제적으로 어려운 신청인이 불법 대부업체라든지 사채업자와 같은 채권자로부터 돈을 빌린 경우에 보통 계좌이체보다는 현금으로 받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채권자의 주소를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개인회생 신청할 때 주소를 알 수 없는 채권자는 채권자 목록에 포함할 수 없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주소 확인이 불가능한 채권자의 주소를 알아내기 위해서 대상 기관에 사실조회 신청을 하면 됩니다.
대상 기관은 구체적으로 어디를 말하시는 건가요?
개인회생 신청인이 채권자의 휴대전화 연락처를 알고 있다면은 개인회생을 신청한 후에 통신회사를 대상기관으로 해서 사실조회 신청을 하면 되고요. 사실조회 대상기관이 금융사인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금융거래정보 제출 명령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과세자료와 같은 문서를 송부촉탁하기 위해서 과세기관에 사실조회를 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과세정보 제출 명령 신청으로 구분을 해서 제출해야만 됩니다. 사실조회 신청을 할 때 대상기관의 구분 없이 일괄적으로 이 사실조회를 신청하지 않습니까? 법원에서 생성하는 그 촉탁서, 그리고 신청인이 제출한 첨부 문서가 일치를 하질 않아요. 그렇게 되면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법원에서 재차 보정명령이 나오고요. 신청인의 개인회생 절차 진행은 그만큼 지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상기관에 따른 사실조회는 각 대상기관별로 이렇게 구분해서 제출을 해달라는 법원의 요청사항입니다. 오늘은 지난 2022년 9월 5일 서울회생법원과 서울지방변호사회 간담회에서 다루어진 사항 중 사실조회 신청 과정에서 주의해야 할 몇 가지 사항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최옥환 법무사의 회생TV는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뵐 테니까요. 오늘 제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